일 점 구동 전동기로 펄스 전동기를 이용하며 제어장치로 입력된 펄스 수만큼 움직이고 검출기나 피드백 회로가 없으므로 구조가 간단하며 펄스 전동기의 회전 정밀도와 볼 나사의 정밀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방식은 삼. 개방회로 방식. 이 점 밀링 작업에서 분할대를 사용하여 직접 분할할 수 없는 것은 사. 구등분 삼 점 표면 거칠기 측정기가 아닌 것은 삼. 기초 원판식 측정기. 사 점 화재를 A급, B급, C급, D급으로 구분했을 때 전기화재에 해당하는 것은 삼. C급. 오 점 바이트의 크레이터 발생을 저지하고 지연시키는 방법으로서 옳은 것은 삼. 공구 윗면의 칩의 흐름에 대한 저항을 감소시킨다. 육 점 broaching machine을 이용한 가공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. 평면 가공. 칠 점 선반에서 백의 저탄소 강재를 점 이오, 길이 오십일 이회 가공했을 때 소요된 시간이 팔십 초라면 회전수는 약 몇인가? 이. 삼백. 팔 점 선반에서 각도가 크고 길이가 짧은 taper를 가공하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은 사. 복식 공구대를 경사시키는 방법. 구 점 기포관 내의 기포 이동량에 따라 측정하며 수평 또는 수직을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사. 수증기. 십 점 나사의 유효지름 측정 방법 중 정밀도가 가장 높은 것은 이. 삼침법. 십일 점 자동 선반에 많이 사용되는 적으로 지름이 가는 환봉재료의 고정에 편리한 적은 사. 콜리척. 십이 점 브라운샤프트 분할판의 구멍열을 나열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. 사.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삼 점 절삭공구로 사용되는 재료로 거리가 먼 것은 사. 베이크라이트. 십사 점 육각 구멍 붙이 머리 볼트를 공작물의 안으로 묻히게 하기 위한 단이 있는 구멍 가공법은 삼. Counter boring. 십오 점 선반의 베드를 주조 후 수행하는 시즈닝의 목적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. 내부 응력 제거. 십육 점 밀링 작업에 대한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은 이. 정량 커터로 절삭 작업을 할 때 칩 커버를 벗겨놓는다. 십칠 점 wrapping 작업에서 사용하는 랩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. 흑연분말. 십팔 점 녹색 탄화규소 연삭습도를 표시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. 지씨 숫돌. 십구 점 일반적인 연삭숫돌의 표시 방법 순서로 옳은 것은 일. 입자, 입도, 결합도, 조직 마이너스 결합재. 이십 점 밀링 작업에서 T-home 절삭을 하기 위해서 선행해야 할 작업은 일. End mill home 작업. 이십일 점 다음 중 강자성체가 아닌 것은 이. 이십이 점 다음 중 유리섬유 강화 플라스틱은 삼. 지에프알피. 이십삼 점 탄소 공구강을 나타내는 케이에스 기호는 이. 에스티씨. 이십사 점 마이너스 삼 씨 평행상태 도중 공정반응에서 나타나는 공정조직은 사. 레데뷰라이트. 이십오 점 다음 탄소강 조직 중 브리넬 경도가 가장 높은 것은 이. 시멘타이트. 이십육 점 오스테나이트를 일정한 냉각속도로 연속 냉각하여 변태 개시점과 종료점을 측정하여 표시한 것은 삼. 씨씨티 곡선.
이십칠 점 철 마이너스 탄소 상태도에서 고용체 고용체 플러스 삼 씨의 형태로 일어나는 반응은 일. 공속변태. 이십팔 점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합금의 강도를 향상시키는 주요 방법이 아닌 것은 사. 스트레인 시효. 이십구 점 다음 금속 원소 중 경금속 원소는 사. 삼십 점 합금강의 경화능에 대하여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강의 경화능은 합금 원소, 오스테나이트, 결정입도 및 오스테나이트 온도 등에 따라서 결정된다. 삼십일 점 지름이 이십오이고 길이가 오십이인 전월 베어링에서 오 점 구의 하중을 지지하고 있을 때 전월면에 작용하는 압력은 약 몇인가? 삼. 사 점 칠이. 삼십이 점 입력축 기어는 사의 동력을 팔백으로 전달한다. 이 스퍼기어의 회전력은 약 몇 N인가? 일. 천삼백삼십. 삼십삼 점 다음 중 자동하중 브레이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. 폴 브레이크. 삼십사 점 축의 분리, 기어, 플라이휠, 커플링 등의 회전체를 고정시켜서 원주 방향의 상대적인 운동을 방지하면서 회전력을 전달시키는 기계 요소는 사 키. 삼십오 점 바깥지름이 이십사인 한 줄 사각나사에서 피치는 사, 유효지름은 이십이 점 영오일이고 나사 접촉부 마찰계수는 점 일일 때 나사의 효율은 일. 삼십육 점 사 퍼센트. 삼십육 점 그림은 인장코일 스프링에서 작용하중과 변형량의 관계 그래프이다. 이 그래프에서 직선의 기울기와 삼각형 면적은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가? 이 스프링 상수와 탄성 변형 에너지. 삼십칠 점 다음과 같은 리벳에 작용하는 강도 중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강도는 이 전단 강도. 삼십팔 점 항복 응력을 Y, 허용 응력을 할 때 안전율을 옳게 나타낸 것은 일. 삼십구 점 축선에서의 약간의 어긋남을 허용하면서 충격과 진동을 감소시키는 축이음은 이 Flexible coupling. 사십 점 원주속도 오로 이 점 이를 전달하는 벨트 전동장치에서 긴장측 장력은 약 몇 N인가? 사. 팔백팔십삼 과목 컴퓨터 응용 가공. 사십일 점 다음은 가공경로 계획에서 방식과 방식을 비교하여 설명한 것이다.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 수치적 계산이 더 복잡하다. 사십이 점 날개 모서리 데이터 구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. 네 개의 날개 모서리를 구별 없이 저장해도 각 모서리의 주변 정보를 탐색할 수 있다. 사십삼 점 씨에이디 씨에이엠의 도입 효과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. 회계, 고객관리 업무의 통합적 수행. 사십사 점 다음 중 일반적인 엔씨 데이터의 생성 과정으로 옳은 것은 이 가 많아 달아. 사십오 점 solid 모델링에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비 오로 표현되면 현실 세계에서 반드시 존재하는 모델이다. 사십육 점 삼 차원 solid 모델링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primitive로 틀린 것은 일면. 사십칠 점 B 곡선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B 곡선의 오더가라면 특정 매개 변수에 해당하는 곡선의 형상에 영향을 미치는 조정점은 계이다.
사십팔 점 씨에이엠 작업 시 엔씨 가공 변수인 허용 가공 오차와 관련된 설정 항목으로 틀린 것은 일. 공구 진행 속도. 사십구 점 아이지이에스 파일을 구성하는 여섯 개의 섹션들 중 섹션에서 기입한 각 요소를 정의하는 실제 데이터를 담고 있는 것은 일. 섹션. 오십 점 곡면 모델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체적 등 물리적 성질의 계산이 간단하다. 오십일 점 곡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사. 조정점들을 모두 지난다. 오십이 점 모델링 기법 중에서 숨은 선 표현을 할 수 없는 것은 삼. 모델링 방법. 오십삼 점 형상 모델링에서 sweep 곡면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. 안내 곡선을 따라 단면 곡선이 일정 규칙에 따라 이동되면서 생성되는 곡면. 오십사 점 씨알티 모니터와 비교한 액정 디스플레이의 일반적인 장점으로 틀린 것은 일. 시야각이 넓다. 오십오 점 공작기계의 좌표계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와이축은 좌표계가 왼손 좌표계를 형성하도록 X와 Z축으로부터 정해진다. 오십육 점 절삭속도와 공구 수명의 관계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지는 경우 점 이오일 때 절삭속 디그를 두 배로 높이면 공구 수명은 몇 배가 되는가? 치 공구 수명, 치상수. 사 일 십육 오십칠 점 일반적으로 씨에이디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좌표계가 아닌 것은 삼. 원뿔 좌표계. 오십팔 점 다음 그림에 나타난 피라미드 형상에서 면 에이디의 바깥 방향으로의 법선 벡터는 일 플러스 플러스. 오십구 점 삼 차원 변환에서 점 P를 Z축을 기준으로 임의의 각도만큼 회전한 경우 변환 행렬 T는 의각이고 변환된 점 피피티이다. 삼. 육십 점 액상의 광경화 수지에 레이저를 조사하여 붙인 후 적층하는 방식의 알피 공정은 일 에스엘에이. 육십일 점 기계도면을 용도에 따른 분류와 내용에 따른 분류로 구분할 때 용도에 따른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. 부품도. 육십이 점 다음과 같은 기하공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. Datum A는 생략할 수 있다. 육십삼 점 다음 중 열간하변 연강판 및 강대에서 드로잉용에 해당하는 것은 삼. 에스피에이치디. 육십사 점 다음 도면에서 치수 기입이 잘못된 것은 이. 구. 육십오 점 현의 길이를 올바르게 표시한 것은 일. 육십육 점 그림과 같은 단면도를 표시된 물체의 부품은 모두 몇 개인가? 이. 두 개. 육십칠 점 그림과 같이 지시선의 화살표에 온 흔들림 공차를 적용하고자 할 때 옳게 나타낸 것은 이. 육십팔 점 다음 보기에 해당하는 선의 종류는 사. 파단선. 육십구 점 다음 표면의 결지시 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샘플링 길이.
칠십 점 구멍의 치수가 이고 축의 치수가 일 때 최대 틈새는 삼 점 영영구. 칠십일 점 씨엔씨 선반 가공에서 지령치 엑스 팔십 점 영으로 소재를 가공한 후 측정한 결과 엑스 팔십 점 이로 이었다. 기존의 X축 보정치를 점 영영오라 하면 공구 보정 값을 얼마로 수정해야 하는가? 사 마이너스 점 일사오. 칠십이 점 씨엔씨 프로그램의 어드레스와 그 기능이 틀린 것은? 사. 휴지 기능 마이너스 티 칠십삼 점 다음 나사 사이클에서 F 지령의 의미로 옳은 것은? 삼. 나사의 리드. 칠십사 점 machining 센터에서 육 고속도 공구강 드릴로 알루미늄 소재를 drilling하고자 할 때 드릴의 회전수는 약 몇인가? 천육백구십팔. 칠십오 점 엑스 마이너스 와이 평면으로 설정된 상태에서 원호 보간 지령 시 X 방향의 속도와 Y 방향의 속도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사. 가공 지점에 따라 속도의 비율이 달라진다. 칠십육 점 씨엔씨 선반 작업에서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할 때 지령 방법으로 틀린 것은? 이 지 공공 유 마이너스 오십 점 영 제트 영. 칠십칠 점 다음은 machining 센터의 고정 사이클 구멍 가공 모드 지령 방법 중 P가 의미하는 것은 일. 구멍바닥에서 휴지 시간. 칠십팔 점 씨엔씨 방전 가공 시 공작물의 예비 가공에 의한 효과가 아닌 것은? 사. 가공 칩의 양이 증가하여 정밀도를 향상시킨다. 칠십구 점 씨엔씨 공작기계의 제어 방식이 아닌 것은? 사. 반개방 제어 방식. 팔십 점 씨엔씨 프로그램에서 좌표치를 지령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? 이. 기계원점 지령 방식.